네, 반갑습니다. 평경장입니다. 현재 장 상태를 보면은 주봉상 5일선과 21선이 크로스 직전까지 와 있는 걸 알 수가 있고, 언제쯤 떨어지나, 상승만 했지 조정은 실현이 안 됐다, 이거 그냥 다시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닌가 라는 질문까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조정에 대해서 오늘 정리를 해보려고 하고, 사실 이런 조정은 이 변곡점 아이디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답은 간단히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봉상 아이디어, 5일선과 21선이 크로스를 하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아이디어는 주봉에서 시작됐다는 느낌보다는 이미 일봉상 한 10일 전부터 정배열을 만들어내고요. 그 시점으로부터 상승이 크게 나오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주봉보다 일봉이 빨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 일봉보다 빠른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에서 먼저 발생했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상태를 보시면은 일봉상 하락 관점이 안 보이잖아요. 21선 저 밑에 있고 5일선 위에 캔들이 있는 형태라서 그냥 강세장 형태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조정이 안 나오는 건가 라고 마감을 하지 마시고 확정 짓지 마시고 1시간 봉이나 4시간 봉 상태를 보셔야 돼요. 우선적으로 1시간 봉부터 보게 되면은 이전에 일봉상 크게 나왔었던 상승 관점이 21선을 근거로 해서 5일선이 이런 식으로 지지로서 활용을 하면서 상승이 나왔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점이 깨지게 된 것은 15일 한 자정 넘어서부터 서서히 깨기 시작하더니 상승도 어렵고 하락조차 나오지 않는 횡보가 유지가 되고 있다. 즉 상승세 나오다가 횡보 유지 중에 있다라고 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한 관점으로는 이 상승이 좀 깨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상승하다가 횡보하기 때문에 4시간 봉상 관점으로도 5일선과 21선의 이격이 커지다가 여기까지는 커지다가 다시 또 줄어들면서 이격이 이제는 한 200달러 차이밖에 나지 않는 데드 크로스 기회가 좀 커지고 있는 상황까지 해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동평균선뿐만 아니라 캔들로서 21선을 지지밟고 어찌저찌 약간 좀 버티는 모습까지 관찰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이 관점대로 좀 해석을 하자면은 1시간 봉 관점에서는 상승 관점이 좀 깨졌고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21선은 이미 올라왔고 조금 조금씩 올리다가 결국에는 깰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 그림도 똑같겠죠. 이 조정에 대해서 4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 5일선이 21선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은 이거 조정은 좀 장기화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 5일선 자체가 급하게 내려왔다가 급하게 올라가는 페이크를 주고 출발하지 않는 이상 이 그림을 그냥 침범했다가 서서히 깨다가 좀 조정이 장기화될 수 있는 측면을 나타내고 있어요. 지금은 그러한 테스트를 밟고 있다라고 해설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뭐 언제 내려가나 이거 조정 끝났다 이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데, 만약에 조정이 끝난다면은 지금처럼 캔들이 막 침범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평 자체를 넓히면서 확장이 될 거예요. 기존의 테스트 구간을 가져갔었지만 이격이 점점 넓어지면서 이 구간들을 좀 넓혀갔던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지금 상태가 어떤지 눈에 보이시죠? 지금은 그냥 테스트 중에 있고 4시간 봉선 관점상 5일선이 내려가게 된다면은 조정 확정이다, 좀 장기화될 수가 있다라고 해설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조정은 이미 나와 있었어야 한다는 게 제 해석입니다. 이 stochastic상 일봉이 이제 내려가는 모습을 좀 기다리고 있고, 나스닥 차트로 보면은 어제자부터 조금씩 내려오기 시작을 했어요. 파란색 선과 주황색 선, 파란색 선이 선행이고 프로디인 주황색이 후행선이고요. 선행이 후행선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 데드 크로스가 확정이 나고, 지난 차트처럼 이렇게 좀 내려가는 모습을 가져가고 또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 모습도 가져가고 이런 모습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조금 다를 게 없는 게 충분한 과매수 구간에 걸렸고, 어제자 이 프로K랑 프로디선이 좀 약간 헷갈리지만 데드 크로스는 좀 난 것 같고요. 이제는 내려가는 수준을 한 3에서 4일 정도는 밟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도 좀 약간 분석이 애매한 게 계속 좀 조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쉽게 조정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쯤이면 조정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제가 뭐 이동평균선으로도 좀 분석을 해봤고 stochastic 관점상으로도 좀 일치하고 있으니까 지금 비트코인 보고 계시는 분들을 참고하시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조정분에 대한 거는 사실 이게 만약에 강세장이잖아요. 그러면 지금의 상승분 대비해서 618 구간까지 상승분의 62%를 되돌려 놓지는 않을 겁니다. 대부분의 강세장이 그러하듯이 강세 상승에서는 618 구간 터치 안 하고 대략적으로 한 50%만 이탈시키고 그 다음에 상승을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382 구간까지 이탈시키고 그 다음에 상승을 시작하거나, 저는 두 가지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가격을 보면은 여기는 19.5K가 적혀져 있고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테지만 여기는 19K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지지층을 근거로 해서 추가 매수를 진입을 했다가 618 구간 이탈하거나 아니면 조정이 좀 크게 나왔을 때는 4% 정도 좀 손절 고려하면서 진입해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생각하는 적절한 조정은 딱 그 정도까지 19에서 19.5K 부근 이 정도를 고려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좀 해설은 사실 지난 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382 구간을 되돌려 놓았던 장하고 50%를 되돌려 놓았던 장, 그 이후에 상승이 시작됐었잖아요. 그리고 618 구간까지 되돌려 놓으면은 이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도 한 21년도 또는 22년도 차트에 나와 있습니다. 저 강세 상승일수록 조금 되돌려 놓는 비율이 다르다라는 점을 좀 기억하시고, 제가 봤을 때는 19K나 아니면 19.5K 이 부분 또는 약간 위에서 방어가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은 좀 먼 얘기에 해당하지만 조정 끝나고 다시 상승을 시작하게 된다면은 추후에 알트코인들이 상승분을 좀 따라올 것입니다. 거기서 이번에 가장 혜택을 받았던 게 솔라나 코인이고요. 두 번째 코인이 되는 게 NFT 코인입니다. 그리고 NFT 코인을 제가 한 10일 전에 주말에 좀 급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NFT 코인 앞으로도 좀 조정해 주실 분들은 참고를 해주세요.
여러분들 오픈시에 들어가셔서 현재 장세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 거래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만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비싼 가격을 좀 제외하고요. 1에서 12더가 되는 종목들이 급하게 펌핑이 나오고 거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가라 거래든 아니면 실거래든 어쨌든지 간에 거래가 나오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 추세를 보면은 30일 동안 그냥 장기적으로 좀 약간 상승을 했고 일주일 동안은 좀 암울했고요. 전체적으로 좀 빨간색들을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24시간, 최근 24시간을 보게 되면은 다시 상승 중인 것도 보입니다. 굳이 그림으로 좀 표현을 하자면은 30일 정도 상승을 했다가 일주일 정도는 좀 암울했어. 근데 다시 좀 약간, 아주 약간 반등 중에 있다라고 해설을 할 수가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게 이 전체적인 하락에서 잠깐 나오는 반등이냐 아니면 저점 털이 끝나고 나오는 반등이냐, 이런 해석이 중요하겠죠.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당장 답을 찾기보다 앞으로 비트코인 조정장이 나오고 다시 반등을 시작하게 된다면은 약간 관찰 지표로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NFT 코인들 조정에 매집을 할 거다, 그런 면에 있어서는 이 오픈시 마켓을 좀 자주 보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NFT 코인들이 슬금슬금 출발하려고 시작을 해요. 근데 내가 좀 사기 위해서 오픈시 마켓을 관찰을 했는데 이게 최근 장세가 미친 듯이 좋았어. 그러면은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NFT 코인 매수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전에 상승 있죠. 뭐 쿠코인 같은 엑시나 칠리즈 같은 거는 많이 상승을 안 했어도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 같은 거 NFT 거래가 가능한 종목들은 많이 상승을 했거든요. 오픈시 띄워놓고 이런 코인들 상승한다 이치에서는 한 번 더 좀 반복되지 않을까라고도 좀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NFT나 메타버스 계열 코인들 노리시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시면서 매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은 좀 핵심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료방 운영 중에 있으니까 정보 받아가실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평경장이었습니다.